우리 한 절씩 봉독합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공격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벨, 어, 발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무덤을 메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다같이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멘. 오늘은 열왕기하 십육 장 일 절로 구 절을 중심해서 아하스 왕의 길이라, 이런 아하스 왕이 어떤 길을 걸었을까 하는 그 발자국에 대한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오늘 본문은 남유다 왕국의 아하스 시대를 기록하고 있는데, 아하스는 다윗 후손입니다. 그리고 그는 왕위에 올랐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않았다라고 했어요. 그럴 때 그에게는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연합해서 공격을 하는 그런 공격을 받는 어려움에 처했다. 그때 아하스는 하나님을 부르짖지 아니하고 도리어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세 가지를 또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째로 아하스는 죄악의, 죄악된 길을 걸어갔다 하는 것이죠. 의로운 길, 어, 복된 길을 걸어간 것이 아니라 죄인의 길, 죄악의 길을 걸어가고 말았어요. 이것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나와 있는데 아하스가 왕이 됐다. 그 다음에 아하스는 이십 세 때에 왕이 되었는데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자, 다윗의 후손임에도 불구하고 그 다윗의 아름다운 신앙을, 바른 신앙을 그는 쫓지 아니하고 도리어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길을 갔다. 이것은 뭐냐? 아무리 부모가 아, 정말 믿음 생활 잘해도 때로는 후손이 이렇게 잘못된 길을 걸어갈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것을 본다면 우리 신앙생활은 좀 더 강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게 후손에게까지 잘 미칠 수가 없다. 그래서 나는 잘 믿어도 내 후손이 계속 믿음의 후손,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믿음의 후손이 되기 위해서는 상당히 관심을 갖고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 아하스가 왕이 되고 나서 이 다윗 같은 길을 걷지 아니하고 죄악의 길을 걸어간 것이 무엇일까? 바로 그것이 이제 여기 삼 절부터 나와 있어요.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했다 그랬어요. 지금 아하스는 유다의 왕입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왕을 지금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웠어요. 그들을 보면 계속 반역하잖아요. 배반하잖아요. 어? 그가 왕, 죽이, 왕을 죽이고 왕이 되는데 또 자기도 배신당해서 또 죽임을 당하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 이스라엘 왕의 특징이 뭐예요? 전부 여로보암을 따라갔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짓는 우상숭배의 길을 걸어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하스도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 바로 우상숭배의 길을 행했다라고 하는 거죠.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갔다. 이렇게 오늘 삼 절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내쫓아버린 이런 일을 하면 안 된다라고 이미 교훈을 주었는데도 그 일을 답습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가게 했다. 여러분, 자기 아들을 불, 불 가운데 지나가면 그 아들이 살아요? 불타 죽어요. 이것은 그 당시에 몰렉을 숭배하는 하나의 이방신을 섬기는 모습이었어요. 그걸 아하스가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을 섬기는 그 모습을 그는 철저하게 가지고 있었어요.
자, 사 절에 보면 그뿐 아닙니다. 그런 산당들과 작은 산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여러분, 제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건데 어디서 드려야 돼? 예루살렘 성전이 있잖아요. 그럼 그 성전에서 드려야 되는데 이제 성전이 아니라 아직도 없애지 않은 산당이나 또 푸른 나무 아래. 여러분, 이것이 다 우리나라에도 과거에 보면은 아, 우리가 나무 아래 가서 빌고 그랬잖아요. 이게 다 이방인들이 섬기는 신의 모습이거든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이런 모습, 전통, 아, 이런 잘못된 것, 이것을 지금 걸어갔다. 누가? 왕이 그 길을 걸어가니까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기준은 전통이나 세상의 유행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 돼야 돼요. 우리는 어디까지나 하나님 말씀을 대로 살도록 우리 자녀들을 가르쳐야 변함이 없지, 그냥 나만 닮아라 하면 나도 신앙이 완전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도록 우린 가르쳐야 돼요. 지도자가 타락하면 백성은 쉽게 죄를 가지게 돼요. 왜? 그 왕을 따라가잖아요. 어떤 사람이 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공동체예요. 어떤 캡틴이, 지도자가 예수 믿는 사람이면 그 아래 사람들이 눈치 보느라고 예수 믿는 교회 나가요. 그런데 또 그 사람이 다른 종교를 가지면 또 그 종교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마찬가지로 지도자가 올바른 길을 걸어가면 백성들도 올바르게 걸어가지만 타락의 길을 걸어가면 타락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깨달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 위기 앞에서 드러난 아하스의 불신앙의 모습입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선조인 이 다윗의 길을 걷지 아니하고 북이스라엘 왕들이 했던 이런 우상숭배의 길을 걸어가니까, 죄악의 길을 걸어가니까 오 절에 보면은 드디어 하나님은 아람 왕 르신, 이스라엘의 왕 베가를 통해 가지고 전쟁을 벌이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전쟁이라고 하는 것도 인간이 계획하는 것 같지만 결국 그 배후를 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 응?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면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공격을 받습니다. 그것이 때로는 애매한 것 같아도 가만히 우리가 따져보면 우리 자신의 잘못된 길을 계속 가기 때문에 하나님은 방향을 바꾸라고 하는 신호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지만 그 말씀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계속 무시하면 하나님은 드디어 이 이방 사람을 통해 가지고 우리를 괴롭히게 한다. 그것을 우리는 알 수 있잖아요. 그러나 능히 이기지 못하리라. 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완전히 망하게는 안 합니다.
그러나 어려움은 당했죠. 양쪽의 군대가 와서 어, 그를 치니까 어려움 속에 그는 어, 갇히고 말았어요. 그러면 그때에 그는 위기 앞에서 어떤 모습을 보였을까? 육 절에 있는 말씀을 가보면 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다시 말하면 아람 왕과 또 이스라엘의 왕이 같이 이제 합작을 해가지고 여러 곳을 지금 점령을 했다 하는 것이 육 절의 말씀이고, 칠 절에 가보면 드디어 아하스가 이제 그가 위기에 처하니까 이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 모습이 어떤 것일까? 아하스가 앗수르 왕, 앗수르 왕에게 사자를 보냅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는 말이 그 편지에다가 뭐라고 썼느냐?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입니다. 이제 청하건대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려고 지금 와서 여러 마을을 빼앗아갔습니다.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어, 위기를 맞았을 때 누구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이방인에게, 이방인에게. 여러분, 앗수르도 이방인이에요. 이방인에게 청했는데 뭐라고 했어요? 나는 당신의 왕의 신복이다. 세상에 여러분 지금 이 우리나라나 이 주변에 지금 있는 모습 보세요. 가가지고 굽신거리고 하는 것도 그 당신의 어, 우린 종입니다 하고 어, 그런 모습들을 지금 보고 있잖아요. 어? 그러면서도 국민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다면 이건 참 이 우리나라를 같이 갖다 바치는 거하고 다를 바가 뭐가 있어요? 지금 똑같은 짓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어? 하나님의 백성이, 그 조상이 다윗이에요. 응? 그런 후손이 지금 한다는 말이 스스로 자기 입에서 나는 왕의 신복입니다 하는 말은 이 나라는 당신 겁니다, 그 말 아니에요. 유다는 당신 겁니다. 왜 하나님이 세운 나라를 이방인에게 갖다 바치냐 말이에요. 어? 그런 조공을 바치. 옛날에 우리가 중국에 하듯이 왜 똑같이 그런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하스가 지금 거기 지금 어느 나라하고 비슷해요. 지금 이 모습을 보면은 갖다 바치는 겁니다. 응? 그러면서 나는 왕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수치스러운 거잖아요. 한 나라의 왕이 어렵다고 해서 지금 그의 조상은 어려울 때마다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을 찾았는데, 하나님 도움을 요청했는데, 지금 아하스는 누구에게? 이방인에게, 이방 나라에게 지금 나를 구원하소서. 이게 뭐예요? 불신앙이에요. 오늘날 성도들 중에도, 교인들 중에도 이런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어? 직분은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려울 때 보면 하나님 앞에 기도 안 해. 지금 기도해야 될 때인데 기도하는 걸 싫어하고 자꾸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 위기를 모면해 보려고 천만만만의 말씀. 어떤 사람이 뭐 바뀌면 돼? 천만이에요. 우리가 안 바뀌면 하나님은 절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우리를 바꾸려고 하는 하나님의 어, 사인이에요. 네가 바꿔지라는 거죠. 어? 왜 그동안에 네 삶에 바빠서 기도해야 될 때 기도 안 했잖아. 그러니까 그래요. 저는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기 요양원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대개 보면 요양병원이나 이런 데 들어간 분들이 오래 못 살아요. 보면 그 이유가 있더라고. 활동을 제한해. 안 해요. 항상 누워 있으니까 근육이 쫙 빠집니다. 근데 그런 분들을 어, 어떤 병원은 그래도 그, 어, 요양원에 있는 분들이 자꾸 운동을 시키려 그러면 싫어한대요. 왜? 힘들다고. 이 근육이 빠지고 나면 일어설 수도 없어요. 이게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자꾸 움직여야 돼. 힘들어도 움직여야만 아, 이게 근육이 생기는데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힘들어도 그게 사는 길이에요. 근데 안 해. 그럼 결국 그는 일찍 죽어. 어? 그걸 이야기해도 못 알아듣는다는, 우선은, 우선 힘든 것 때문에 안 한다는 거죠. 응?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근육이 빠진 사람들은 기도하라고는 못합니다. 힘들어도 기도해야 돼. 그래 영적인 근육이 생겨가지고 내가 그게 사는 길이야. 그런데 기도하기가 싫어지는 거예요. 왜? 지금, 지금까지 잘 안 했거든. 응? 지금 우린 기도해야 될 때예요. 어? 힘들어도 해야 됩니다. 억지로라도 해야 돼요. 자꾸 해야 내가 영적 근육이 생겨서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위기는 믿음을 드러내는 시험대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위기 때 하나님께 무릎을 꿇지만 불신앙의 사람은 사람에게 손을 벌립니다. 불신앙의 사람은 인간을 의지하고 환경을 의지합니다. 나는 누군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이제 세 번째로, 그러면 이렇게 사람을 의지한 결과가 뭘까? 아하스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했는데 그 결과가 팔 절과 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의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대요. 세상에. 여러분, 여호와의 성전, 교회에서 쓰는 기물, 거기 좋은 거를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쓰는 그것도 다 은과 금으로 만든 걸 누구에게? 앗수르 왕에게 보냈다는, 이게 뭐예요? 조공을 바친 거죠. 우리나라 도와달라고 예물로 바쳤다는 거예요. 왕궁에 있는 은금을 다 내어다가 뇌물이죠. 뇌물로 바쳤다라고 팔 절에 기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올라와서 도와줍니다. 다메섹을 쳐서 다시 회복을 합니다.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도 죽였어요. 그러나 이것 때문에 결국 이 유다는 어디에 예속이 됐을까요? 앗수르의 예속이 돼요.
결국은 자기 독립적인 이름만, 껍데기뿐인 이름만 있지 모든 거는 다 앗수르 왕의, 자기가 그랬잖아요. 나는 앗수르 왕의 신하입니다. 아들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말대로 되고 말았어. 주권을 빼앗기고 말았어. 겉으로 보기에는 나라가 조금 이제 전쟁에서 좀 평안해졌다 할지 모르지만 속은 완전히 다 뺏기고 말한 거예요. 다 껍데기뿐인 나라가 되고 말았어. 시편 백십팔 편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다 그랬어요. 우리가 어려운 위기를 만났을 때는 절대 사람을 믿지 마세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것이 위기를 넘어가는 비결이지, 사람을, 부자를, 강대국을 절대로 여러분, 강대국도요 자기 이익에 맞아야 돕지 손해 나는 건 안 합니다. 음? 그래도 이 나라는 하나님께서 그동안에 미국의 보호 속에서 많이 경제적으로도 발전했지, 그게 도와주지 않으면 절대로 이 나라가 스스로 쓸 수는 없는 나라예요. 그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나 이제부터는 우리가 잘해야 돼요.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으면요, 이제 그 보호막이 하나씩 거두어질 겁니다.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벌써부터 오기 시작하잖아요. 음? 여러분, 믿음은 위기 속에서 드러납니다. 평안할 땐 누구나 믿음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위기 앞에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는 자, 바로 그거 드러납니다. 누구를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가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는 기도와 말씀으로 훈련된 성도답게 위기 때 하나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사람을 붙잡지 말고 하나님을 붙잡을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위기를 이겨나갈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람을 의지하면 결국 실패합니다. 세상의 권력, 돈, 그리고 인맥, 이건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산성이요 요새라고. 그래서 다윗은 뭐라고 그랬어요? 시편 십팔 편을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는 주를 끝까지 따라갑니다. 그렇게 말했잖아요. 하나님은 나의 방패요 나의 산성이시요 피할 바위라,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교회와 가정은 하나님만 바라볼 때 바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의 방법으로 성장하려면 반드시 무너집니다. 말씀으로 해야 됩니다. 가정도 하나님 말씀 떠나면 평안을 잃습니다. 오늘 아하스는 결국 하나님을 떠나서 사람을 의지한 대표적인 유다의 왕이 됐어요. 그의 길은 결국 멸망의 길을 걸어가고 말고 자기 주권을 다 앗수르에게 넘겨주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도 이런 어리석은 길을 걸어가서는 안 됩니다. 지금 이 위기 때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돼. 지금은 기도할 때 힘들어도 해야 돼. 영적인 근육이 너무 약해졌어요. 우리는 이 근육을 길러야 됩니다. 힘써. 처음에 힘들죠. 그래도 해야 됩니다. 그게 내가 사는 길이고 내 가정을 지키는 길이고 그것이 이 나라를 지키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다윗의 길을 걸어가야지 아하스 같은 이런 어리석은 사람의 길을 걸어가지 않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하나님 사랑해 주셔서 편안히 쉬게 하시고 오늘도 귀한 하루 시작해 하신 아버지, 이날도 이제 비가 오는 가운데에 정말 저희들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비로 인하여 무더위도 좀 가라앉게 하시고 저 강릉과 강원도 지방에 지금 비가 오지 않아 가뭄으로 아버지는 먹는 식수까지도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그곳에도 비를 내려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생활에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럴 때에 또 헛된 일을 기우제를 지나거나 우상을 섬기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더 우리가 기도하여 하늘의 아버지 응답을 받아 정말 엘리야가 비오지 않기를 기도하고 어, 비오기를 기도했을 때 비가 내리고 안 내렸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절실히 필요한 때임을 깨닫고 온 국민이 하나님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하스와 같은 어리석은 길을 걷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는 다윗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국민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부터 잘못된 길로 우리를 인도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 경제인들, 또한 법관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군인들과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나가고 움직여나가는 분들의 마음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도 지켜주시고 아버지 이 위기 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굳건히 붙드는, 태풍이 올 때는 든든한 기둥을 붙들어야 되는 것처럼 나의 반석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